잉? 깍두기 아직도 먹어? 깍두기 아태 안 해? 애태? 너무 애태 이은아. 다 먹었어? 와, 깍두기를 다 먹었어? 오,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laughs> 이 엄마한테 깍두기 먹는 거 보여줘. 쫑쫑 쪼조종. 에이, 엘렐렐레. 이야. 에이, 넘어지고 있다. 안 되는데. 얘는 깍두기 먹는 거 보여줘야 하는데. 어금니로 이제 깨물 수 있네. 어, 깍두기 딱딱한데. 응? 이거 오래 걸린다 너 되게. 응? 청국장 한입 할래? 아, 음, 벌써 먹었어, 깍두기? 응, 진짜 잘 먹는다, 너. 오, 최고, 최고! 음, 또 먹는 거 보니까 아빠도 배고파졌어, 씨. 아빠 짜장면 먹고 싶다. 오, 이게 다 들어가? 와, 이게 나 이렇게 고기 한 번 먹고 김치를 딱 먹잖아? 깍두기. 얌! 얼마나 맛있게요? 아, 처음 표정을 찍었어야 했는데. 응, 지금도 잉, 잉 했어? 잉 했어? 시샤, 샤! 응, 저 이쁘게 먹는 걸. 오밀조밀. 응? 뱉어버렸지 마라. 미안해. 모르고 아빠 입으로 넣을 뻔했다. 이현이 밥인데. 얘네 오늘 아빠랑 자야 돼. 다 할 수 있지? 좀 씻는 건 문제도 안 되고 우린 그치? 기분 좋으니까 오늘 안 울겠다 씻을 때. 아, 청국장도 먹어 이현아. 엄마가 해준 거야 이거? 아니, 배달 온 건가? 냄새가 고소하니 좋은디? 응?
어, 미안 미안. 왜 이렇게 빨리 먹어? 미안해. 안 되겠다. 아, 아, 아직 더 비벼야 하는데. 이현이 시간 벌기 위해서 깍두기를 먹여야겠다. 자. <laughs> 그건 오래 걸리지롱. 빠빠빠빰 빠빰빰 빠빰빰빰빰빰 빠빠빰. 에잉? 뱉어버렸네. 너무 커? 작게 썰어서 좀 줘볼까? 깍두기를? 깍두기 조그마한 거 숨겼지롱. 그건 먹을 수 있겠지? 응! 응! 입이 손부터 나오냐. 그러니까 흘리지. 입을 크게 아 해야지. 아빠 따라해봐. 날 따라 해봐요. 이렇게. 아. 예나 아 해봐. 아. 히. 아. 아. 그렇지. 또다시 아. 그렇지. 또다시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계란말이도 크게 한번 아. 그렇지. 아이고, 이거 떨어졌다. 이거 뭐야. 아. 고기하고 계란말이 같이 아. 그렇지. 국물 한번 아. 그렇지. 아. 엄마야야야야야. 이번, 이번 주 이건 군산 놀러 갈까 이번에? 서천 가서 놀러, 놀러 갔다가 군산도 한번 갈까? 할아버지 얼마나 보고 싶을까? 할아버지 집에서 응? 뛰어놀고 싶을까 얼마나? 응? 이현이 커가는 걸 많이 못 보여드렸네. 이렇게 이쁜데. 아. 팝팝팝 팝팝 팝팝. 아잉? 방구 껴버렸네? 방구를 몇 번 끼는 거야 밥 먹으면서. 오, 오줌까지 싸버렸어? 음. <laughs> 음, 음. 어금니 나니까 더 잘 먹네. 응? 정이야, 너 새벽에 많이 아파? 이앓이 하는 거야? 응? 안 쓰러질 거네. 응? 어떻게 얼음이라도 갖다 대줄까? 응? 동영상 찍은 거 아빠가 보니까 맨날 응, 응 거리더라. 네가 대답을 안 하니까. 언제쯤 티키타카가 될까요? 어휴씨, 아는 줄 아네 오늘. 얘나 너 할 줄 아는 말이 아밖에 없어? 아? 응도 있어? 엄마 해봐, 엄마. 엄마. 얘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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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엄마. 엄마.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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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이게 뭐야 이거? 물. 물 주세요. 물 주세요. 천천히 먹어, 천천히. 왜 이렇게 맛있게 먹냐? 아빠 배고파졌어. 큰일 났네. 아, 짜장면이나 먹을까? 이현이랑. 벌써 밥 삼분의 일 넘게 먹었는데 배가 안 부른 것 같아 또. <laughs> 아이고. <laughs> 입안에 있는 걸 아빠한테 다 보여주는 거예요? 선생님, 반찬 다 먹었대요. 국하고 이제 밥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밥을 국에다 말아서 줄까? 목마르지 이거 같이 먹어. 밥을 국에다가 말아서 같이 줄까? 응? 그래야겠다. 좀 퍽퍽, 퍽퍽하니까.
빠빠빠빠 빠빠뿜 빠빠빠빠빠뿜 빠빠빠빰 빠빠뿜 빠빠빠빠빠빰 빠빠빠빰. 어, 씨, 다 먹었다? 시간 좀 벌어야겠다. 시간 벌기용 깍두기 투입. 야! 표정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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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낼름 뱉어버리네? 응? 그래도 두 개는 먹었는데. 왜 우는 척했어? 안 줬어? 아빠가 만약 너를 보고 있으면 언제든지 갈 거야. 이건 아빠 핸드폰. 아, 맞다. 동영상 찍고 있구나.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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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냠냠냠냠 쩝쩝쩝쩝 냠냠냠. 와, 으이, 차차차차차. <laughs> 아빠랑 표정 대결이야? 아, 왜 아빠 따라해 자꾸? 응? 이렇게 다시 해봐. 해봐. 반- 이현아, 정이현, 이거 다시 해봐. 이현아, 눈, 이거 해봐. 에이, 웃어버리네. 스카이 뽀뽀. 스카이 뽀뽀. 아, 어, 목 다물 뻔. <laughs> 음.